입력. 은하의 조율.
칼날은 대나무 숲에 숨어있지. 한 번으로 충분하다. 걸음 닿는 곳에 뜻이 있어라.
잡았다.
다시 가자. 지옥의 입구로!
불로 씻어주마.
퍼져라!
지옥으로 떨어져.
악은 악으로!
약한 놈은 먹이로.
계약의 종결. 입력. 파멸. 응? 새롭게 탄생하리.
칼날은 대나무 숲에 숨어있지. 선 한 번으로 충분하다. 결단! 걸음 닿는 곳에 뜻이 있어라.
악마가 왔다. 다시 너에게 안내하지.
지옥의 입구를.
퍼져라!
지옥으로 떨어져.
악은 악으로!
약한 놈은
나만의 약속.
먹이로.
입력. 굴복하지 않아.
칼날은 대나무 숲에 숨어있지. 네 운명은 여기까지다. 나
어딜 가?
걸음 닿는 곳에 뜻이 있어라.
악한 불꽃이 이 사냥을 끝낼 때다!
야, 보식하겠군.
기회는 한순간이야.